네, 안녕하세요. 파묘의 감독 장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에, 제일 황금 시간에 이렇게 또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좀 볼만하셨습니까? 예, 그러면 또 주변에 입소문도 좀 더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고 또 여러분들 또 안 잊겠습니다. 오늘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최민식입니다. 예, 이렇게 많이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을 극장에서 이렇게 뵈니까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저는 제가 출연한 영화로 처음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는 것 같네요. 예. 아무튼 이런 순간 때문에 저희가 힘들어도 영화를 계속 작업을 하나 봅니다. 예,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고은입니다. 네, 그 소중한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또 이렇게 극장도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그 무대 인사 첫날인데 여러분들 덕분에 저 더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묘에서 목 돌리기 담당했던 지용팍 역의 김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돌려드릴까요? 파묘가 100만을 넘어서 이제 200만을 향해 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황금 같은 이 주말 정말 저희 영화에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시간 내주셔서 귀한 걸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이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제 마음도 똑같습니다. 앞에서 말씀하셨던 그 감사의 마음인 것 같아요. 진짜 무대 인사 첫날인데 가는 곳마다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가득 메워주셔서 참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대 인사 갔는데 빈자리가 많이 보이고 그러면은 좀 어떨 때는 좀 힘이 빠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진짜 오늘 이제 여기가 메가박스가 마지막 극장인데 정말 오늘 하루 종일 가는 곳마다 이렇게 가득 그 관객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도 좀 힘이 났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나가셔서 저녁 드시면서 소주 한잔 하시면서 <laughs> 파묘 씹을 거 씹으시고 <laughs> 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선물을 하나씩 준비했는데요. 재미있게 보신 만큼 표현해 주시면.